준 플레이오프 3차전 SSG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 만약에 지금 준 플레이오프 맨 아랫줄 5차전까지 벌어지게 될 경우에는 플레이오프는 하루 미뤄지는 18일에 1차전이 열리게 되고요. 바로 오늘이 분수령이 되겠습니다. 3차전 승리팀의 플레이오프 진출 확률 100%, 7번 중에 7번. 1번에 박성한, 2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3번 최정, 4번 한유섬, 5번 고명준. 앤더슨 선수는 올 시즌 폰세 선수와 참 숨막히는 탈삼진 경쟁을 펼치면서 결국 2위로 김지찬 선수가 1번에 나왔고요.
그렇죠.
2번 김성윤, 3번 구자욱, 4번 디아즈, 5번에 김영웅.
그렇죠.
푸른피의 에이스라는 별명이 이제는 정말 어울리는 별명이 됐습니다. 1번 타자 박성한이 타석에 도착했습니다. 2구 잡아당긴 타구가 오른쪽에 안타가 됐습니다.
결국은 타이밍이.
에레디아 선수는 올 시즌 원태인을 상대로 무려 5타수 4안타를 기록했습니다.
네.
다시 빠른 공 스윙 삼진!
오.
1-1 복판으로 밑을 벌립니다. 꼭지점 찍으면서
다시 몸쪽으로 좀 들어가네요.
스윙 삼진!
자, 결국은 가운데 앉아가지고 이 체인지업을.
하이 패스트볼이 높게 오면서 볼넷을 내줍니다. 2-4 주자는 1, 2루. 초구를 당겼는데 3루 쪽 땅볼. 김영웅이 앞선 주자 한유섬을 2루에서 포스아웃 시키면서 이렇게 이닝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 비의 양이 갑자기 많아졌습니다.
그러게요. 오, 지금 생각보다 비가 좀 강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잠시 중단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 갑자기 좀 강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고 전일수 주심이 선수들의 철수를 요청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양팀 선발 투수들이 이미 몸을 풀고 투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긴 시간을 기다리다 보면 서로 손해입니다.
예, 우천으로 인해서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됐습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오래 지연이 되지는 않았고요.
네.
구자욱 초구를 때렸고 이번에도 왼쪽 좌익수 에레디아. 3자 범퇴로 무려 52분이 걸렸던 1회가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수비를 해야 될 거예요. 특히 내야수들은.
그렇죠. 복판공을 밀어내면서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안타.
일단은 낮게 깔려왔고 이거 쉽게 들어오기가
예. 예. 초구 변화구 때렸고 2타구 라인 드라이브 잡았다 떨어뜨렸는데 2루 밟고 1루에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거를
병살타.
이것을 고의낙구로 보지 않았어요.
예.
자연스럽게 플레이를 하다가 만들어진 거라고 지금 심판들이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병살타가 기록이 됐습니다.
만들어내고 있는 김영웅 선수.
예. 3볼에서 공 하나 봤습니다. 5구 모서리 꼭지점 끝이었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삼진 변화구 들어왔어요. 삼진. 삼진 삼진으로 이닝을 끝내고 있는 드루 앤더슨 선발 투수. 이 공도 높았습니다.
앤더슨 선수가 첫 볼넷을 내주는데
변화구 당겼고 1, 2가 열고 갑니다. 첫 번째 출루에 이어서 첫 번째 안타도 나옵니다. 1사의 주자 2명 배치. 다시 떨어뜨리는 신호. 투수 정면으로 향했고 2루 아웃 카운트는 하나 올라갑니다. 2사의 주자는 3루와 1루. 첫 번째 득점권 기회. 대기 타석에는 구자욱. 변화구 인플레이 타구가 됐고 투수가 빠졌습니다. 2루 잡아서 1루 이송구가 빠졌어요. 강민호 득점. 그리고 김지찬도 3루를 돕니다. 홈으로 홈으로 세이프. 상대 실책의 틈을 파고들고 있는 김지찬. 스코어 2대0 삼성 라이온즈.
이정후 베이스 코치가 빠른 판단을 해서 이 발빠른 김지찬 선수를 홈까지 불러들였다는 거지.
예.
결국은 2점을 먼저 내게 됐습니다. 이정후 코치가 이미 봤어요.
이어서 구자욱 3번 타자. 여덟 번째 공 정타가 됐고 중견수 옆에 떨어집니다. 김성윤 천천히 홈으로. 그리고 구자욱 2루까지. 구자욱의 적시 2루타. 점수는 3대0.
정말 오래간만에 구자욱 선수 다운 타격을 끝마쳤습니다. 변화구인데요.
예.
너무 완벽한 타이밍으로 타격을 했기 때문에.
투투에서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왼쪽 좌익수 옆에 떨어지면서 장타성 코스. 최정 뛰입니다. 최정 2루까지 서서 도착. 선두 타자 최정의 2루타. 이번엔 낮게 떨어뜨리는 신호 그대로 떨어뜨렸고 주심선에서 스윙 인정.
돌았어요.
투아웃. SSG는 반면에 최지훈 선수의 한 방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겠습니다.
그렇죠. 되게 이쁘지 못할 거예요.
잡아당긴 타구인데 1루수에 빠졌습니다. 최정이 3루를 돕니다. 홈으로 공홈 연결. 최정이 홈을 밟습니다. 한 점만의 SSG 랜더스. 필요할 때 최지훈의 한 방이 터졌습니다.
확실히 강하기는 강하네.
앤더슨이 먼저 내려갔습니다. 전영준 선수가 올라왔고요.
승부를 걸어올 만했어요.
네. 볼넷.
그거 단 원인이 될 수가 있겠죠.
강민호의 타구 높게 떠올랐고 우익수 김성욱 잡았습니다. 전영준 두 번째 투수가 한 이닝을 책임졌습니다. 초구 번트가 떴고 파울 지역에서 강민호가 잡아냈습니다.
앞으로 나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 타구를 잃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포수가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예.
빨리 판단을 했어요.
3구 바깥쪽 삼진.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을 수가 없는 궤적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에베스는 걸쳤다고 판정을 했거든요.
예.
네, 안 떨어져요.
박성한은 또 한 번 안타를 때려냅니다. 넓은 우중간을 완벽하게 갈라놨고 2루, 2루까지. 박성한 2루까지 갑니다. 또 한 번 요구를 합니다. 오른쪽으로 밀었고 우익수도 김성윤 워닝 트랙에서 잡아내면서 이렇게 3아웃. 잔루 2루. 원태인 선수가 승리 투수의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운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스윙 삼진! 이로운 선수는 지금 1, 2, 3차전 모두 나서고 있고 왼쪽 안타입니다. 자, 이 타구 빠졌어요. 장타가 됩니다. 그리고 김성윤 2번 타자.
이번엔 왼쪽 다시 떨어지면서 이 타구도 담장까지 김지찬 홈으로 들어옵니다. 추가 득점 삼성 라이온즈. 김지찬, 김성윤의 연속 2루타.
대안타를 때리고 나서 김성윤 선수가 드디어 본인의 이름값을 하고 있습니다. SSG가 투수를 안 받고 그대로 지금 갈 모양 같은데요.
예, 대구고 11년 선후배 사이의 대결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파울. 제가 공수는 지금 맞게 세고 있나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15구 맞습니다. 예. 스윙 삼진! 이 길었던 승부가 17구 만에 이로운의 승리로 끝납니다. 투아웃. 자, 루인 디아스 선수가 자동 고의사구로 1루에 나갑니다. 디아스를 보내놓고 김영웅을 골랐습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 페어볼! 1루자 홈으로 디아스 3루까지. 본인을 선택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김영웅이 보여줍니다. 점수 5대1.
김영웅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만 김영웅 선수가 이걸 해결을 해냈습니다.
오! 팔에 맞았습니다.
네. 손을 약간 의도적으로 들어 올렸다는 거죠. 피하면서 올라가는 동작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쪽 면에 걸치지 않았습니다. 잡아당긴 타구인데 라인 드라이브 타구 2루수 몸으로 맞고 바운드가 됐던 공이었습니다.
오, 몸으로 잘 막았어요.
라인 드라이브 아니라 류지혁이 처리를 하면서 이렇게 이닝은 종료되고 있습니다. 팬들이 원태인을 외칩니다. 김헌곤이 수비 이닝 끝나고 곧바로 나와서 우중간 가르는 안타를 때려냅니다. 멈추지 않고 2루까지 들어갑니다.
상황이니까요.
예. 번트가 1루 쪽 떴고 이 타구를 잡았어요. 고명준이 파울 지역까지 내려와서 이 공을 잡습니다. 노 스트라이크. 김지찬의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김헌곤 3루 돌아 홈으로 공홈 연결. 홈에서 아웃.
자세가 왼쪽으로 조금 치우치면서 송구하기도 그렇게 좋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너무 여유있게 아웃을 시켰어요.
그러니까요.
선수 타점을 올리지 못해서.
타점이 기록되지가 않죠. 1타구 바뀐 2루수 양도근이 잡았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아웃. 이제 시즌 최다 투구수를 포스트 시즌에 지금 넘어서고 있어요.
네. 힘을 쓰는 것은 배였을 텐데요.
그러니까요.
포스트 시즌이니까.
11구 변화구 루킹 삼진! 원태인 선수가 기립박수를 받으면서 퇴장하고 있습니다. 답례까지 잊지 않고 있는 원태인. 푸른피의 에이스다운 피칭을 오늘 보여주었습니다. 정규 시즌 42경기에서 11홀드 1.4대인데요. 리그 평균이요. 땅볼 타구와 유격수 정면으로 향했고 이재현이 이 타구 잡아서 1루에 원태인이 아웃카운트 2개, 이승현이 아웃카운트 1개를 처리한 7회 초 SSG의 공격이었습니다.
제구력이 흔들리는 투수는 아니거든요.
예. 바깥쪽 걸렸어요. 펀치아웃. 세 번째 투수를 마운드에 올립니다. 루키 센세이션 배찬승 선수를 만나보시죠. 배찬승 선수는 지난 등판에서 초구에 돌렸는데 에레디아가 초구에 돌렸는데 3루수 글러브 맞고 앞으로 타구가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one hand 캐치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타구가 잡기가 이렇게 쉽지 않으니까요. 근데 two hand를 가다가 지금 허리가 삐끗한 모양이에요.
두 손으로 받으려 했던 김영웅 선수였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는 더 낮게 가라앉았기 때문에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3루에는 전병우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3루 쪽 앞선 주자 지워지고 1루, 1루까지 이어쳤습니다.
오,
이닝 종료 더블 플레이로 SSG의 8회 초 공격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지금 처리를 했어요. 백핸드로 들어가서
5-4-3 병살타. 2구째 때렸는데 떴습니다. 디아즈 그리고 2루수 양도근.
또
오우! 떨어집니다. 최은우 선수가 1루에 대주자 나갔습니다. 고명준 선수와 배찬승 선수는 2차전에서 만났습니다. 왼쪽!
넘어갔어요.
담장 쪽! 담장! 2층에서 뵙겠습니다.
고명준 준 플레이오프 3경기 연속 홈런. 2점 차 따라붙는 랜더스.
얼마나 크게 맞았으면 저 좌중간 위층 뒤까지도 넘어가 버렸습니다.
예. 2점 차로 점수가 순식간에 좁혀지면서 김재윤 선수 세이브가 하나 있습니다. 4구 팝플라이가 됐고 2루수 양도근 다시 한번 콜 잡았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파울팁 삼진. 삼성 라이온즈가 그 100%의 확률을 잡습니다.
네. 삼성은 오늘 이 원태인 선수의 호투, 적재적소에 적시타가 나오면서 경기를 이겼고 SSG는 결국은 그 송구 미스 하나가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것 같아요. 그 선발 투수들이 자기 역할을 해주지 못했고.
예. 5대3 2점 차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 라이온즈 파크의 푸른 밤을 만들었습니다.